그렇다. 그거는 걱정하 아니죠. 아닙니다. 손무선입니다 제가 인사해. 네, 인사 손무선입니다 예, 선무사 손무선 원투. 왜, 왜이왜 왜, 왜, 뭐가 잘못됐어? 이렇게 하고 오는 거 아니야? 아니 무슨 여름 소풍을 여기까지 왔어요. 어, 도와. 선장님. 아니야. 오늘 오. 재밌게 이거저거 타고 물놀이하고 한번 시원하게 어. 놀아보자고요. 나왜 그래? <laughs> 어, 왜, 왜? 아, 때리지 마, 진짜. 이거 되게 뭐라고 그래서. 아니면 야, 이 가운데 거를, 끈을 머리 가운데로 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건 어떠냐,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리는 거야. 건점프라기보다는무릎턱기 <laughs> <펴기. 웃음> <laughs> 진짜 멋있게 나왔어요 뭐하에계요유경했어 내가 또 찍어야 돼? 제가 관정이 네. 반갑습니다. 끌려왔죠? 끌려왔습니다. 운동장하러 네. 왔죠? 네. 와서 여기는 배한번샀고요 네. 저는 현재 발을 담고 있고요. 발톱 패시 있나요? 있습니다. 꼬라칼비장한장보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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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지를 <laughs> 먹지 않고 정량화를 하고 있습니다. 네. 맞습니다. 서울 아, 때 발만 담고 있어도 좋긴 좋다. 아, 진짜요? 그래서 오늘은 그냥 약간 휴가 개념으로 제관정이 차지방가요? 아, 그럼 요 아, 맨날 아, 휴가였잖요 아, 따지고 보면은. 그렇죠. 노노 콘텐츠가 많답고다 맞아요. 봅니다. 이번에는 진짜 힐링 지금 딱 내려오자마자 힐링딱됐잖아요 어. 아, 그래? 어? 그렇게너편두이지올라갔다아 그러니까 네. 어. 네. 아, 너무 좋아요. 지금. 아, 너무 좋찮아만한으면아 귀에 되게 감사하이니다또나와주습니다 어... 어... 너 얼굴로 자꾸 웃기이정도이 먼저 한번 타이정도이 정도로 이 정도로 사투기. 이 정도로 사투기. 이서 탈래? 여투기다해도로사이사기로사이로 사투기. 이정이바이 정도로 사둘기이정이 정도로 사투기. 저 정도로 사투기. 이 정도로 이 거예요, 제가 1번이니까 그러니까... 제가 일단 시바스 타 이게 어떤지 타보고 저기요 1번이 아니고요 언니만 네. 타는 거예요 <laughs> 어, 너만 타는 거예요? 아니 1번을 타면 언니가 죽을 거 같아? 어어 어. 자 그럼 거수정에 1번 거수 나 요새 게임 왜 이렇게 좋아? <laughs> 왜이렇게지 진짜 안 지거든? <laughs> 야 지금 6명이 했는데 내가 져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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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1, 2와 1, 3 각도는 미끄럼이 아니라 떨어지는 건데 그냥? 야 앞으로 네가 더 살아갈 날이 더 험난해 그러니까 <laughs> 빨리 내려가 <laughs> <laughs> 갑니다 한번 해볼까? 우리 타볼래? 못 타봐 일보. 아, 전 3번에서 형 찍어야죠. 아니, 내가 너 찍. 아니요 아니요. 그럼. 어, <laughs> 올라오니까 무섭네요. 한번 해야 돼 해야 돼. 와, 되게 높다. 간다. <laughs> 아, 물 맛이 좋은데요. <laughs> 봐봐. 어. <laughs> 형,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죠. 잘했어라잘했어라와씨 이거. 야, 무서운데 이거? 정사면이 한 개도 보이지 않습니다. 헨이 호기 부렸네. <laughs> 와 높다. 미쳤다. 선 넘네. 화이팅. 재간둥이다재간둥이는더 화이팅. 어 예. 깎아라도 더 화이팅. 아 깎아라 안 하고 있는데 잘. <laughs> 감사합니다. 목이 마르지가 않네 요 완전 시원해 너무 시원해 근데 문선이 옆에 가니까 물이 따뜻해 아왜 그래 더 아, 노래 거 같아 이씨 완전 시원해 여기 근데 여기 물에 들어오는게 너무 좋다 좀 놀다 와 저기서 어, 놀다 오자 응. 나 근데 이걸 왜 하는 거지? 이건 어떻게... 못 건너갈 거 같은데? 노 nope, nope, nope. 무서올라가나 무서워. 미니다 오, 오, 오. 간다, 간다. 까까라, 그래. 안해. 어, 무서워. <웃음> <웃음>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. <laughs> 어, 이카메라들은왜 <얘 팔아야들은> <laughs> 돌고 있 어, 생각 안 해? <laughs> 아니, 멀렸다, <웃음> 생각보다 <웃음> 올라온 무섭다. 지. 지. 오 기억하면 안 돼? 아니, 야 이거 깜비고하는 거야. 어, 와, 이 오, 라 야, 운동 신경 좋은데? 어? 그렇지. 어? 어? 아이 잘한다. 잘한다 에이, 에이, 에이. <laughs> 야, 빨리 너네 다 건너와. 어, 아들이 있어요. 아, 빨리 와 아, 운동 신경이 저희가 좋아 가지고 어. 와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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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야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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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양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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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밀지 마세요! 아 뜨거워! 아 뜨거워! 아, 뜨거워! 아 뜨거워! 아뜨 너무 뜨거워! 아자 이제 갑니다 일로! 자이거 좀. 박이 이거는 빨리 건너야 돼! 빨리! 봐봐! 나는 다리가 짧아지이 봐봐! 봐봐! 아니야 지 마, 마, 마! 밀지 말라고! 껴가버려, 켜가. 아아아아 네. 네. 아 출발 드림팀 왜 없어졌는지 알겠네. 너무 힘들다 저거. 아, 사십 대 이러고 노는 거는 쉽지 않아요. 아, 진짜. 너무 재밌아 <laughs> 재밌다가 중간 <중간중간> 중간 너무 <laughs> 힘들. 어 이제 집에 가도 돼요? <웃음> <웃음> 분명히 오늘 야외 운동을 해가지고 난 도시락 먹고 바나나포터 타는 줄 알았거든 타보셨어요? 응 어. 어떻게 하면 잘탈수 있어? 너가 잘하고 말고 없어 그냥 잡고만 있고? 그냥 잡고 있는 거야아 파이팅! PD님 어, 아, 360 떨어지면 아 괜찮아요 못 버틸 수도 있대 새로 개관이이 타주겠죠? <목소리> 미안 깜짝아! 뭐야 이거는? 왜? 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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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니야, 아니야! 아니야! 아니야. 아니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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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전자비가 쏟아지고 있요 전자비가 지고 있다고요! 어, 어. 그만하라고! 그만! 아, 이고야 아. 쟤네 둘 이거 태워! 이거 태워? 나 땅콩이라서! 야! 진짜? 이게 재기야! 전자비가 쏟아고있다야 너네 빨리 이거 타! 이거 타. 그래 바로 타, 이거. 아니 왜 우리한테 군풀이에요? <laughs> 아, 아니야 재밌어서 그래 <laughs> 아니, 이거 아니 이거 너무 재밌어서 그래 오빠 <laughs> 이거 너무 재밌잖아 타! 타야 나무 돼, 타야 돼. <laughs> <진짜, 무속다, 웃음> <너무> 재밌어 재밌어 <laughs> 재밌어 재밌어 아! 아, 아 와, 재밌어 재밌어 너네 타야너타너 타래 빨리 카메라 줘요 제가 찍어 드게 제가 찍어 줄게요 너 카메라 들고 타지 마 너무 재밌어